안녕하세요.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. 오늘은 호곡리 빠가둠벙을 가고 있고요. 이곳은 빠가사리가 상당히 굵고 많은 곳입니다. 좀 스타트 출발이 늦었네요. <laughs> 일단 부지런히 호곡리 빠가둠벙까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길이 많이 안 좋습니다. 호곡리는 길이 굉장히 미로 같고요. 밤에는 이렇게 길을 잘 아시지 않으면 안 들어오는 게 좋습니다. 라이트닝 같은 경우는 <laughs> 이쪽 길을 좀 많이 알고요. 좀 많이 이렇게 외우고 있어 갖고 들어오지만 처음 오시는 분들은 절대 밤에 들어오시면은 길을 잃을 수 있습니다. 이곳은 내비에도 뜨지도 않고요. 길도 굉장히 험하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길이 굉장히 좁습니다. 길을 <coughs> 잃으면 위험할 수 있으니까요. 꼭 낮에 들어오셔야 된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. 여기서는 우회전입니다. 네, 아직도 좀 빠가둠벙 가려면 좀 들어가야 되고요. 빠가둠벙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따, 길 봐라. 아이고. 예, 지금 이제 빠가둠벙에 다 들어와 왔고요. 와, 역시나 호곡리 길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. 지금 여기 둠벙에 들어와 있고요. 낚싯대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대를 폈습니다. 지금 화면상으로 잘 안 잡히는데요. 찌는 지금 띠톱을 많이 올려놨어요. 빠가사리하고 메기 같은 종류는 주로 찌를 쭉 끌고 들어가는 성질이 있어 갖고요. 지금 충분히 기다려줬다가 챔질하는 것이 맞습니다. 지금도 방금도 이제 대 깔면서 제가 두 마리 잡았고요. 한 7시 정도 되는 거 두 마리 잡았습니다. 지금도 왼쪽에서 두 번째 때도 지금 살짝 빨고 움직이고 있는데요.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충분히 가져갔을 때 챔질을 해야 빠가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빠가사리를 한번 부지런히 한번 낚아 보겠습니다. 꼼지락 꼼지락. 지금 아직 안 빨고 들어가네요. 빨고 들어갔습니다. 지금 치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으쌰.
으차. 네, 지금 빠가사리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사이즈는 한 7치 정도 될 것 같네요. 네, <laughs> 벌써 7치 정도 되는 거 3마리 낚았습니다. 빠가사리 낚시를 할 때는 바늘, 지금 봐주시기에 이게 진우 5호 바늘입니다. 상당히 큰 바늘을 써야지 빠가사리가 바늘을 삼키지 못합니다. 지금 3마리 낚았고 계속 더 낚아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지렁이를 이만큼 듬뿍 달았고요. 바늘은 진우 5호 바늘, 지렁이 3마리씩 꼈습니다. 지금 이거 다시 투척해 보겠습니다. 칸수는 4.5칸이고요. 아이고, 바람 불어갖고 잘 안 들어가네요. 휘둘러 쳐야 되겠습니다. 네, 이제 넣어 놓겠습니다. 예, 밤새 이제 빠가사리 사냥을 좀 해봤습니다. 날씨가 굉장히 우중충하네요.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빠가사리 조과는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. 그래도 한 월급 정도 되는 빠가사리도 있었고요. 한 열 한 두어 마리 잡은 것 같네요. 지금 날씨가 너무 흐렸고 지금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. 이 호곡리 안쪽은 빠가사리 둠벙이라고 하는데 이곳은 비가 오면 차가 빠져서 나가기 되게 힘든 곳입니다. 지금 빗방울도 떨어지고 있는데 좀 빨리 접도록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제 오늘 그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오늘 너무 힘들었네. 가자.
네, 제일 큰 놈이네요. 한 9치? 월은 안 될 것 같고 한 9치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좀 우기면 월도 월이라고 우길 수도 있겠네요. 한 9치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오늘은 좀 씨알이 좀 잘게 나왔네요. 빠가사리 이렇게 한 열댓 마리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쉬어봐야 되겠지만 열 한 두 마리, 열 한 대 마리 되겠네요. 열댓 마리 정도 되고요. 제일 작은 게 한 7치 정도. 전체적으로 7치에서 9치 정도 씨알 되고요. 한 이 정도는 기본으로 여기 잡는 곳입니다. 많이 잡을 때는 한 월급 이상 해갖고 한 20마리 정도 잡고요. 보통 한 열 한 두어 마리 정도 하룻밤. 큰 붕어도 한번 나오기는 하는데 큰 붕어는 좀 힘들고요. 대부분 아주 씨알 좋은 빠가사리 그 마리수로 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이 빠가사리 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열댓 마리면 <laughs> 한동안 매운탕 맛있게 끓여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다시 한번 볼까요? 오우, 씨알 좋죠? <laughs> 양, 머리 쪽은 한 킹커피 굵기 되겠네요. <laughs> 네, 한번 여기 빠가사리, 빠가둠벙 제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네, 규모가 꽤 있는 여기 둠벙이고요. 예, 맹탕처럼 보이지만 여름에는 여기 말풀이 빼곡하게 올라오는 곳입니다. 그리고 붕어가 회유를 한 번씩 합니다. 회유를 한 번씩 할 때 굵은 붕어, 거의 허리급 붕어까지 뽑았는데요. 그런 굵은 붕어가 한두 마리 정도는 나오고, 생미끼를 쓰면 지금과 같이 하루 저녁 빠가사리 매운탕 넉넉히 먹을 만큼 잡힙니다. 아니 다녀온 듯 이렇게 깨끗하게 좀 정리를 했고요. 오늘은 빠가사리 둠벙 이렇게 낚시를 마무리 하겠습니다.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언제 기회가 되면 물가서 한번 뵙도록 뵙겠습니다. 그럼 빠가사리 둠벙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.